황인범이 떠난 즈베즈다에 남아있는 설영우, 그는 팀에서 홀로 서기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세르비아의 츠르베나 즈베즈다에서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로 이적한 국가대표 미드필더 황인범, 28, 이 즈베즈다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남아있는 후배 설영우, 26, 에게도 팬들의 관심과 지지를 부탁했다. 페예노르트는 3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황인범의 영입을 발표했다. 계약 기간은 2028년까지 4년이며 등번호는 4번이다. 황인범은 지난 시즌 그리스의 올림피아코스에서 즈베즈다로 이적해 35경기에서 6골 7도움을 기록하며 리그와 컵 대회 우승을 이끄는 주역으로 활약했다. 팬들로부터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는 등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다. 이제 황인범은 즈베즈다에서의 성공을 뒤로하고 새로운 도전을 위해 네덜란드로 떠났다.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지난 시즌 제 커리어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린다. 마지막 경기에서 보여주신 응원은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추억으로 남아있다고 전했다. 이어 비록 1년밖에 뛰지 않았지만 팬들이 주신 사랑 덕분에 집처럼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밝혔다. 또한 즈베즈다에서 짧은 기간 동안 함께했던 설영우를 향한 마음도 잊지 않았다. 설영우는 지난 7월 울산 현대에서 즈베즈다로 이적해 황인범과 함께 코리안 듀오로 활약했으나 황인범의 이적으로 2개월 만에 혼자 남게 됐다. 황인범은 고마운 즈베즈다 팀에 항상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며 한국의 아들 설영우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린다고 특별한 부탁을 전했다. 이제 황인범과 설영우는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에 소집되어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을 준비할 예정이다. 한편 황인범은 페예노르트 구단을 통해 새로운 팀에서의 각오도 함께 밝혔다. 그는 페예노르트는 제가 지금까지 뛰었던 팀 중 가장 큰 구단이며 유럽에서도 명성이 높은 팀이라며 이곳에서 좋은 활약을 펼쳐 인정받고 최대한 오래 머물고 싶다고 말했다. 황인범의 이적 소식에 즈베즈다 팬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들은 황인범이 팀에 남아 계속해서 활약하기를 바랐지만 그의 새로운 도전에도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한 팬은 황인범은 짧은 시간 동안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실력과 헌신은 잊을 수 없을 것이다. 페예노르트에서 성공하길 기원한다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또 다른 팬은 설영우가 이제 홀로 남게 되어 걱정된다. 그러나 그는 황인범과 함께한 시간에서 많은 것을 배웠을 것이며 앞으로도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말했다. 한편 페예노르트 팬들은 황인범의 영입에 기대감을 표했다. 그들은 황인범이 팀의 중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며 그의 활약을 기다리고 있다. 황인범의 이적이 페예노르트와 네덜란드 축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새로운 여정이 축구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황인범의 이적이 확정되자 페예노르트는 그의 입단을 환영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구단은 공식 SNS 계정을 통해 황인범의 훈련 모습과 인터뷰 영상을 공개하며 그의 적응 과정을 상세히 전하고 있다. 또한 팬들을 위해 황인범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을 출시하고 이를 기념하는 특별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 페예노르트의 감독은 황인범의 합류에 대해 그의 축구 지능과 기술은 우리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는 이미 유럽에서 경험을 쌓은 선수이며 팀의 전술에 잘 녹아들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급했다. 황인범은 훈련장에서 동료들과 빠르게 호흡을 맞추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네덜란드 현지 언론도 황인범의 이적에 큰 관심을 보이며 그의 과거 경력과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하는 기사를 연이어 내보내고 있다. 특히 그의 중거리 슛과 정교한 패스 능력이 페예노르트의 공격에 큰 힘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많다. 황인범의 가족과 지인들도 그를 응원하며 멀리 떨어진 한국에서도 그의 성공을 기원하고 있다. 황인범은 자신의 SNS에 멀리 있지만 항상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린다. 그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황인범의 새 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페예노르트에서 그의 활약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의 새로운 도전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18세의 나이에 태극마크를 단 강원FC의 양민혁은 축구대표팀에 합류하게 된 것에 대해 설레임과 함께 대선배 손흥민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다. 그는 경기장과 훈련장에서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해 대표팀 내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겠다는 결의를 밝혔다. 양민혁은 3일 대한축구협회 KFA와의 인터뷰에서 대표팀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다. 어린 나이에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어 감사하다며 형들에게 빨리 다가가서 친해지고 팀에 빠르게 적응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양민혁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으로의 이적을 확정지었으며 현재 강원FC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다.
이번 소집에서 그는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과 재회하게 된다. 지난 7월 토트넘과 K리그 올스타 팀의 친선 경기에서 손흥민과 처음 인사를 나눴던 그는 이제 곧 손흥민과 한 팀에서 뛰게 된다. 양민혁은 지난 7월에도 손흥민 형이 잘하고 있으니 영어 공부를 많이 하라고 조언해 주셨다. 이번에 함께 생활할 수 있어 기대가 크다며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여러 가지를 배우고 싶다고 말했다. 처음으로 대표팀 생활을 시작한 양민혁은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이재성 형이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잘 챙겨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다. 또 나와 함께 대표팀에 처음 들어온 최우진 형과도 잘 지내고 있다며 대표팀에서의 경험을 전했다. 양민혁은 첫 훈련이 간단한 회복 훈련이었지만 체계적인 느낌을 받았다. 진지함 속에서도 즐겁게 훈련을 진행해 앞으로의 대표팀 생활이 기대된다고 덧붙였다. 또한 그는 나이가 어리지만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경쟁하고 싶다. 나의 장점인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 마무리 능력을 감독님께 어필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한편 양민혁의 팀 동료 황문기 역시 처음으로 대표팀에 발탁되었다. 28세의 황문기는 중앙 미드필더에서 오른쪽 측면 미드필더로 포지션을 변경한 뒤 대표팀에 발탁된 케이스다. 그는 측면 수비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뒤 신인의 마음으로 경기에 임했는데 감독님께서 좋게 봐주셔서 발탁되었다며 이번 기회를 잡게 된 것에 대해 감사를 표했다. 황문기는 첫 대표팀 훈련에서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긴장했지만 빨리 적응하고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매 훈련이 마지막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다짐했다.